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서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기드온의 전쟁이 마무리가 되는 마지막 본문. 기드온은 18절 그리고 19절 말씀, 18절 말씀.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성경을 보면은 오늘 본문에서 는 지금 이제 18절의 문맥상으로 보면 18절에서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이 어떠한 사람들이냐로 읽기보다는 너희가 어디에서 죽었냐 이렇게 묻는 게 조금 더 문맥상 흐름에 적합하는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한 겁니까? 기드온은 그러니까 어디에 있느냐고 물었는데 그 단어를 이 세바와 살문나는 어떤 사람이었냐라고 듣고 그렇게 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말합니까? 답변을 보면은 20절에 보면 마지막까지 기드온이 찾고자 하는 바를 회피하고 그리고 자기들의 생명을 살리는 표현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왕 같은 죽고 나면은 자신들의 이름이 어떻게 하든 그것이 자신과는 상관이 없어져요. 왜 그렇습니까? 생명은 하나님이 주권 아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함께 하나님 나라에 가거나 그렇지 않는 것도 이 살아있는 동안에 다 결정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해로 주신 자신의 이름입니다. 죽고 나서 자신의 이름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도 비유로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 부자와 나사로 얘기를 해주시죠. 그래서 이 천국에 다른 내가 내려가서 내 자녀들에게 지금이라도 회개하라고 말하고 싶다. 안 된다. 카톨릭에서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죠. 마치 우리에게 묻게 됩니다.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이제 평화의 시대가 다가옵니다. 이 전쟁이 끝나고 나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구하는 바가 딱 드러나요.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거든요. 너희는 이방 사람들과 같이 왕을 구하지 말라. 너희들이 구할 것은 너희들의 왕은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의 왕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이 나중에 생겨도 이스라엘의 왕은 다른 나라 왕하고 달랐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들은 전쟁을 스스로 시작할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울왕이 폐위된 것도 뭡니까? 전쟁을 잘 지내고 전쟁터 나가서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게 되는데, 이스라엘은 궁극적으로 왕이 있지만 왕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시행하는 자였어요. 그러니까 전쟁도 왕이 결정해서 시작 못하는 봐야 되는 거죠. 이게 다른 나라 왕하고 다른 거예요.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가나안 땅에 이루고자 하는 거는, 그들은 지금 기드온한테 뭐가 돼달라고 그러고 있어요? 왕이 돼달라. 전쟁에는 이겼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 말씀에 가까이 하고 있지 않아요. 기드온 하나님께 기도 제목을 이루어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보내신 것은 기드온을 왕 삼으라고 보내신 게 아니죠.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여러분 사사기 8장 23절에 하반절에 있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그러니까 이 말씀이 사사기 주제예요, 사실상. 사사기는 종종 계속해서 나오는 말씀이 뭐였냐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이 자기로 행하였다. 이게 이제 사사기 자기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는 것이다. 이스라엘은 여호와이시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이다, 교회다라는 거는 교회 실질적으로는 거절하지 않았다는 게 보이죠. 왜 그러냐면 그 뒤에 24절부터 26절에 보면 기드온이 왕 추대는 거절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요청한 것이 탈취한 물건들을, 그래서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공적인 업무가 무엇입니까? 제사죠. 그리고 대제사장이 입었을 때가 언제예요? 하나님께 나아갈 때예요. 그래서 이 에봇을 대제사장이 입는데 어떤 용도입니까? 하나님 만나는 용도죠. 근데 이 에봇을 만들었어요. 황금 에봇을 만들었어요. 뭘로요? 전리품들을 가지고 황금 에봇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것이 공적 직무에 사용됐습니까? 아니요. 이거 어디다 뒀어요? 자기 성읍에다 뒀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굉장히 신령하고 능력이 있다고 하는 그 도구라는 것을 인지했어야 되는데 마치 화려한 에봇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더 강력하게 임해줄 것처럼, 그래서 에봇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그 에봇에 대고 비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는 신약의 성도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담대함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담대함은 우리가 만들어낸 것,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자들은 그 담대함을 가지고 누구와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까? 한 명 한 명이, 성도 한 명 한 명이. 그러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왜 40일 동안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이 한 6주 동안 매일 반복된 시간에 반복된 무엇을 하면요, 한 6주가 지나면 몸이 기억한답니다. 그러니까 뭐 40일이라는 그 날짜가 특별해 갖고 우리가 기도를 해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의 훈련해 나가자는 거예요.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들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그러면 우리의 영혼, 우리의 육체가 그 시간을 기억해요. 하나님께 더 나아가자는 거예요. 더 막 시험에 <laughs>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40일 기도, 40일 금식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 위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에봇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에요? 제사 제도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에요? 그의 백성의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도구로서 주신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이 도구로 주신 그 황금 에봇을, 기드온부터 그렇죠. 기드온이 이 황금 에봇을 만들었으면 자기 성읍에 둘 게 아니죠. 그거를 정말로 대제사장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대제사장이 사용하도록 했어야 되고, 그 황금 에봇을 만들 때도 성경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그거 어떻게 만드는 것까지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해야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좋은 것을 그들은 그렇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종종 그것을 우리 자신을 위해서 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루어 주신 기도 제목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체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들, 학업, 이 도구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 받을 때 바로 쓰임 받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도 바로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기 위해서 함께 예배하는 것이죠. 예배 자체의 목적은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교제하는 이유도 주님께 나아가기 위해 우리 함께 모여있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사기 저자는 또 다른 부분을 지적하고 있어요.
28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8절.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근데 여러분, 사사기 말씀에 보면은 28절에 평온하였다라는 단어를요, 그 샬롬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지 않아요. 사카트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잠잠하다, 방해받지 않다, 흔들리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쓰일 때는 어떤 내적인 평화로부터 오는 평화를 말하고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샬롬이라는 단어는 그런 단어거든요. 그 샬롬은 상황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히브리어에서 샬롬은 내 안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그 평화로부터 말미암는 평화예요. 그래서 이게 샬롬이 의미하는 거는 하나님과 언약 관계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상황과 어떠함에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 때문에 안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심을 믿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그 얘기가 샬롬이에요. 그런데 이 사카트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 물리적인 어떤 위협이 없는 상태를 말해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 동안 물리적인 외적인 공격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내적인 그 샬롬이 있었는가를 질문해 봐야 하는 거죠. 예레미야 선지자도 이런 부분을 지적합니다. 예레미야 6장 13, 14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아멘. 평강하다 평강하다 했잖아요. 예레미야가 아, 나라가 망한다, 너희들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니까 회개해라 그랬어요. 근데 거짓 선지자들 뭐라 그래요? 아니야, 평강이 있을 거야, 평강이. 결국은 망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아무런 그 특별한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것이 하나님께 주신 평강인가? 그럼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왜? 세상 사람도 그렇게 생각해요. 나쁜 일이 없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나쁜 일이 없으면 그 안전한 상태고 평강한 상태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이 우리 마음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함이 넘쳐나는 것이죠. 그것이 샬롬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생각했던 평강은 다른 평강이었어요. 이스라엘이 황금 에봇을 음란하게 서였는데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으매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그 신명기 17장 15에서 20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율법을 다시 설명해 줘요. 하나님께 주신 율법을 설명해 주시면서 가나안 땅에서 왕이 하지 말아야 될 왕은 하나님이시니까 세우지 않는 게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왕을 세우겠거든 하면서 이러이러한 것을 하고 이러이러한 걸 하지 말라라고 가르쳐줘요. 왕이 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될 일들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15절부터 쭉 20절까지 좀 길긴 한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먼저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세 가지를 말했습니다. 하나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그러니까 군사력 의지하지 말라는 거죠. 기드온의 전쟁이 그랬잖아요. 300대 13,500 게임이 안 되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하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병마를 두지 말라는 것이고, 둘째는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는 것이었어요. 기드온은 첫째 부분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 은금을 쌓지 말라. 벌써 황금 에봇 할 때 전리품을 다 모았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께 순종했지 모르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왕이 자신이 되지 않겠다고는 했지만 실제로는 왕이 하지 말아야 될 일을 기드온이 하게 됩니다. 아내를 많이 두었어요. 그리고 이미 은금을 많이 모았죠. 그리고 나서 둘째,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는 부분에 있어서 아내를 많이 둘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아까 읽었던 29절부터 말씀을 보면요. 31절 말씀을 한번 보여주세요. 31절에 보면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뒤로 가면은 아비멜렉으로 인하여서 큰 환란이 기드온의 집에 들어오게 돼요. 아비멜렉이라는 이름 자체가 기드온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보여줘요. 아비멜렉이라는 이름 자체가 나의 아버지는 왕, 이런 뜻이에요.
그 이름을 누가 지었을까요? 기드온이 짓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야, 나 왕 안 될 거야. 그래놓고 아들 이름 뭐라고 지어요? 내 아버지 이름은 왕이다. 자기가 왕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기드온의 상태가 이랬던 거예요. 전쟁은 승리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떠나가고 떠나가고 떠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40년 동안 기드온이 살아있을 동안에 평화가 있었을지 모르지만 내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이 그 백성 가운데는 없었던 거예요. 누구부터요? 지도자부터. 지도자부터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순전한 상태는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우리에게 자주 이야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라. 깨어 있어라. 예수님께서 그 얘기 하잖아요. 열처녀 비유를 말하면서 있었어요. 모두 사실 기름을 5명이 준비 안 한 게 아니에요. 5명도 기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5명도 기름을 준비했어요. 근데 다 준비를 했지만 이 5명, 절반의 5명은 충분하게 준비 안 했어요. 그래서 신랑을 기다리다가 기름이 떨어지는 걸 보면서 기름 채우러 갔다가 나중에 잔치에 참석을 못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깨어있어라. 하나님의 때가 도적과 같이 올 것이다. 깨어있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단은 교회를 넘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을 넘어지게 하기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일해요. 사실. 여러분, 왜 우리가 이렇게 40일 기도도 하고 말씀도 쓰고 막 해야 되겠어요? 요 시즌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깨어있기 위해서 그런 거죠. 전쟁에 이겼지만 내적인 평화가 없었어요. 교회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도에도 빠지지 않고 큐티도 빠지지 않아요. 성경도 잘 참여해요. 근데 그 안에 하나님과 교제가 없다면, 이스라엘에게 외적으로는 40년 동안 평화가 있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과 함께함이 없었던 것을 보여주는 이 기드온 시대를 보여주는 거와 마찬가지라 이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바로 그것이지 않겠습니까? 신명기 말씀에서 무엇라고 말씀했습니까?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말씀하시면서 해야 될 것은 딱 한 가지예요. 이 율법을 등사해라, 기록해라. 그리고 그 율법을 옆에 둬라, 읽어라. 그리고 그 율법을 지켜 행하라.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상태의 기드온이 살아 있었어요. 그 40년이었어요. 그런데 사사기는 기드온의 마지막 모습을 33, 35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절에 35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거짓된 평화 40년은요 이스라엘에게 재앙이었습니다. 기드온이 죽고 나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바로 돌아서요. 바알에게. 기드온을 처음에 찾았던 이유는 뭐죠? 미디안에게 너무 괴롭힘을 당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매달려서 하나님의 응답으로 기드온을 줬고, 그래서 기드온이 어땠습니까? 아버지의 바알과 아세라 상을 다 잘랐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불렸어요? 여룹바알이라, 바알과 다투었다라는 이름을 기드온한테 줬어요. 근데 기드온이 죽자마자 다시 바알에게 돌아가요. 이 기드온을 이 괴로움에서 구해달라고 누가 부르짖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그 응답으로 보내준 기드온을 버리고 바알에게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그 돌아가는 것이 더 극심했음을 보여줘요. 오늘 본문에서 33절에 보면 바알들을 따라가 이들이 음행을 했는데 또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았다 그랬어요. 여러분, 뒤에서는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았다. 바알 브릿의 뜻이 언약의 바알이란 뜻입니다. 언약의 신, 그 누구의 이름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이죠. 언약의 신이라는 거는 언약의 여호와라는 얘기는 무슨 말씀이에요? 말씀하시는 여호와. 그 말씀을 지켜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였을 때 그때그때마다 말씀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셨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바뀌었어요? 그 말씀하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세하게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자리를 바알로 대체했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전에는 이 바알과 아세라 섬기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괴로워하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어때요? 스스로 그들을 언약의 신으로 바알을 그들이 모시고 있는 거예요. 더 깊은 죄로 막 빠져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친밀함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바알과의 친밀함이 아주 깊이 있었어요. 바알 숭배의 대표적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던 세바와 살문나였죠. 세바와 살문나가 걱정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명예였어요. 그리고 그들이 생각했던 것은 무엇이에요? 힘 있는 자에게 죽기를 원한다. 그들의 세상을 살한 논리는 힘 있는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라는 논리였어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어떤 땅이 되기를 원하셨습니까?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꿈꾸신 것이 아니죠. 아브라함에게 이미 가나안 땅을 주었을 때 너는 아브라함 땅에 가서 나의 의와 공도를 행하라. 정의와 공의를 구현하는 사회를 말씀하셨어요.
힘이 없고 돈이 없고 그리고 지위가 낮다고 해서 무시당하고 죽임당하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참된 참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너희가 보여라 라고 그들을 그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들을 대적했던 미디안은 세상의 정신으로 자신들이 주인 돼서 사는 삶, 힘이 지배하는 세상을 당연하게 생각하며 살아갔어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힘과 권력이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도 해도 되는 그 사회를 만들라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맡은 자리를 주셨습니다. 교회일 수도 있고 가정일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의 직장일 수 있습니다. 학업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영역 안에서 그 영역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어떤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의 부르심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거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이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이사야서 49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9장 15절 읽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함에 따라서 그의 뜻을 이렇게 저렇게 굽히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비록 우리가 떠났지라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떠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지금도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이 성도님들, 때로는 우리가 외롭게 느끼고 나 홀로 싸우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느낌과 감정일 뿐입니다. 왜요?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홀로 어디에 가 있더라도 나 홀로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우셨고 이 교회를 이끌고, 여러분 현재도 선하심으로 우리를 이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것이 교회가 사는 것이고 신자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유이고 목적입니다. 저 여러분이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사순절의 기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빕니다. 기도하겠습니다.